씨비티를 통해서 확률형 비즈니스 모델을 제거했다. 근데 이건 맞아요. 실제로 제가 씨비티 했었을 때도 일 차 때는 배뽑기가 있어가지고 저도 이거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좀 뭐라 하긴 했었거든요. 대항해시대 시리즈 중에서 가장 큰 재미는 바사에서 코크로, 코그에서 나오, 카락으로, 카락에서 갤리온으로, 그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배를 성장시키는 맛이 있는 건데, 배를 그냥 돌려 돌려 돌림판 해가지고 뽑아버리면은 이게 사실 대항해 시대의 재미를 해치는 게 아니냐. 네, 맞기 때문에 이건 저도 인정하겠습니다. 씨비티 이 차 때 해봤는데 음, 이거는 확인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대항해시대 크리에이터 강카스톨이라 합니다. 오전 열한 시에 진행된 그 대항해시대 오리진 간담회가 있거든요. 이제 그 간담회에서 좀 다뤘던 내용이 많은데 그 내용들이 생각보다 조금 방대하다면 또 방대하기도 하고 상세하게 설명드릴 부분도 있어가지고 이번 시간에 간담회 그 정보들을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출시일이라든지 쿠폰 번호만 알고 싶어 그러신 분들은 왼쪽 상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대항해시대 오리진 간담회에서 주목할 만한 게 이거였었어요. 이 제독 시스템인데, 이 제독이 이제 각기 다른 성향의 다섯 명의 제독 중에서 한 명을 선택해라. 여기 보시면은 왼쪽에 조안 페레로, 이 친구는 모험이거든요. 네, 모험인데 폴트예요, 폴트. 여기 이제 두 번째 있는 친구는 카탈리나 에란초라고, 여기 보시면 전투 있죠. 이분의 나라는 에스비예요. 네, 에라고 적겠습니다. 편의상. 세 번째 계신 이분이 좀 중요한데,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은 지금 대항해시대 오리진 시리즈 중에서 유일하게 타인캐면서 오스만 국적입니다. 그리고 이 네 번째, 이 네 번째 제독도 마찬가지로 전투예요. 그리고 잉글랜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에르네스트 로페스, 이분 같은 경우에도 모험입니다. 그리고 네덜란드예요. 제가 이거를 왜 국가까지 다 적어서 말씀드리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제독을 결정을 하게 되면은 그거에 맞물려 가지고 국적, 국적이 결정됩니다. 국적이 결정된다는 건 뭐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시작할 건지, 리스본 포르투갈 시작할 건지, 세비야 에스파냐에서 시작할 건지, 오스만의 국가 속해 있는 이스탄불에서 시작할 건지, 잉글랜드에 속한 런던에 시작할 건지, 이런 식으로 국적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터닝 포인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참고로 어떤 제독을 추천하냐, 그러면 어떤 국적을 추천하냐에 대한 이야기는 또 뒷부분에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일단은 이렇게만 알고 계세요. 자, 그렇다면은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는 이제 어떤 걸 또 생각해야 되느냐. 선박, 선박을 또 언급하셨어요. 근데 여기서 또 좀 중요하게 이제 좀 꼽아볼 게 바로 이거더라고요. 선박이 뭐 교역용으로 쓰이는 선박 따로, 모험용으로 쓰이는 선박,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투용으로 쓰이는 선박, 이런 식으로 분류가 좀 확실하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교역용, 모험용, 전투용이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이 차 씨비티 기준으로는 그런 게 없었어요. 모험용 기준 선박을 타도 적재량이 풍부해가지고 교역하는데 손색이 없었고, 반대로 교역용 선박을 타도 생각보다 포격에 있어서 조금 괜찮은 선박이 있어가지고 굳이 전투를 안 타도 됐었고, 좀 이런 식의 선박들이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이거를 좀 많이 보완을 해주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전투에 특화된 전투형 선박, 두 번째로 이제 빠른 속도를 탑재한 모험용 선박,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는 교역용 선박. 이번엔 항해사 시스템입니다. 이게 또 다른 게임 하신 분들은 이 항해사가 뭔지 잘 모르실 거거든요. 이거 관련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항해사는 말 그대로 내 항해를 함께하는 동료를 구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항해사를 고용하면 할수록 내 배가 뭐 세지고 뭐 그런 거죠. 이 항해사 같은 경우에는 각 항구의 여관에서 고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각 항구 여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항구 가보면 다 있어요. 다 있고 그 여관에서 똑같은 항해사가 있는 게 아니라 북해면 북해, 뭐 지중해면 지중해, 조선이면 조선, 일본, 명, 인도 전 세계에서 여관이 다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항해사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가지고 각 나라별로 항해사를 좀 모으는 좀 재미가 있긴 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각 항해사마다 모험 전용 항해사, 교역 전용 항해사, 전투 전용 항해사 이런 식으로 다 분류가 되어 있다고 해요. 그러면은 교역 항해사는 무조건 교역만 할 수 있는 거냐? 또 그것도 아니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교역 전용 항해사는 교역에 특화돼 있다. 교역을 좀 되게 잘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교역 전용 항해사라고 해가지고 뭐 모험이라든지 전투를 못한다. 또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쵸 그쵸 그쵸. 이 흥정을 막 잘하고 싶어. 비싼 아이템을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 때도 진짜 흥정해가지고 더 비싸게 팔고 싶어. 그러신 분들은 사실 엔간하면은 교역에 몰빵해야죠. 어쨌든 이런 이제 항해사의 이제 각각의 고유의 능력치들이 모이고 모여가지고 이 선단, 선단이라고 대항해시대 오리진 같은 경우에는 배 하나로 운영되는 게임이 아니에요. 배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레벨을 올리면 올릴수록 두 개, 세 개, 네 개 계속 계속 늘릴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씨비티 기준으로는 뭐 일곱 개인가? 네, 일곱 개 정도 이제 늘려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늘리면은 이제 여기에 맞게 일 번에는 일 번 동료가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배가 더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거기에 들어가 있는 동료들의 수도 늘어나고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이 선단, 이 전체 선단의 능력이 올라가는 겁니다. 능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실제 뭐 모험했었을 때 좀 더 많은 발견물을 발견하게 된다든지 아니면은 좀 더 흥정 잘할 수 있게 된다든지 그런 거를 지금 말씀하신 것 같아요. 자, 또 여기 보시면은 뭐 디렉터님이 말씀하시기로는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항해사를 최적화해라라고 말씀하시네요. 모험을 위주로 하실 분들은 어떻게든 모험 항해사를 잘 고용해가지고 육성하시고, 상인 주로 하시는 분들은 상인 관련된 항해사를 많이 고용하셔가지고 상할 때 이득 보시고 그런 이야기입니다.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 또 좀 강조한 게 있더라고요. 언리얼 엔진 포를 도입을 해가지고 full 쓰리디 그래픽 개발했다 하고요. 이거 솔직히 강조할 만해요. 왜냐? 포케이가 되거든. 포케이가 되기 때문에 이거 강조한 거고, 실제로 피씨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경치도 좀 즐기면서 제대로 하고 싶다 약간 그러신 분들은 좀 많이 만족하실 것 같아요.
자, 깔끔하죠? 피씨 기준으로 권장사양 인텔 아이 파이브 이상, 암드 기준으로 라이젠 파이브 이상, 그러니까 라이젠 사 세대 이상입니다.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포케이 따로 있고 큐에이치디, 풀에이치디 이렇게 다 따로따로 적어주셨습니다. 최소 같은 경우에는 이게 또 씨피유 다 적어주셨고 내장 그래픽으로도 가능하다. 최소랑 권장사양을 이렇게 띄워둘 정도로 상당히 최적화에 조금 자신이 있으신 것 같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 근데 걱정 마세요. 아, 나는 이거 못 맞출 것 같아요 라고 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노트북이나 저사양 피씨일 경우에는 모바일 퀄리티라는 그래픽이 따로 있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선택하면 된다고 하니깐요. 이거를 잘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모바일 기준으로는 사과폰은 아이폰 팔부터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고 안드로이드 은하폰, 어, 에스 나인 권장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전 열 시 대항해시대 오리진 정식 출시된다고 공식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쿠폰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번에는 제독 선택 팁. 네, 제독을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좀 말씀드리기 전에 아까 설문조사 좀 하겠습니다. 캐릭터 설문조사. 네덜란드 제외할게요. 왜냐면은 네덜란드는 제가 사전에 여론조사 했었을 때는, 어, 꼴찌를 기록했어요. 사 퍼센트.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투표 진행해보도록 하죠. 지금 여러분들의 투표가 맞아요. 모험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안페로를 하는 게 무난해요. 다 여기 보이시나요? 리스본, 포르투, 파루, 그리고 순살이라는 이 항구, 이렇게 총 네 개. 스타팅이 너무 괜찮아요. 카리브 쪽으로도 갈 수 있고 바로 위쪽에 북해로도 갈 수 있고 여기 오른쪽으로도 갈 수 있고, 이쪽을 기점으로 아프리카든 어디든 널리 뻘쳐나갈 수 있는 그런 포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안페로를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이 조안페로가 포르투 국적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담으로 이분이 동료를 얻는 분이 있는데 로코라는 분이 계세요. 로코. 그분이 S등급이에요. S등급 초반에 바로 나오는 제독은 조안페로가 유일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S등급 항해사도 챙겨가고 싶으면서도 모험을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조안페레로가 가장 무난한 선택입니다. 전투하실 분들은 어떤 분을 추천드리냐, 바로 이분입니다. 어, 왜 추천드리는지는 뭐 중요한 이유는 일단 하나 생략하고요. 일단 뭐 그것과 별개로 어떤 지리적인 위치라든지 이 카탈리나 에란초가 왜 좋은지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세비야, 말라가, 발렌시아, 팔마, 바르셀로나, 그리고 여기 위쪽에 히온까지 영지가 너무 사기다. 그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는 관세라고 세금이 있거든요. 내가 무역을 하면서 세금을 떼가는 거예요. 내가 백만 원을 벌면은 그중에 삼십만 원 세금 떼가는 거야. 이게 얼마나 짜증나. 이제 그런 시스템이 오리진에서 구현이 돼 있는데, 근데 그 관세란 시스템이 좀 유일하게 좀 영향을 좀 덜 받는 곳이 바로 영지입니다. 영지 같은 경우에는 한 국가가 다른 국가의 그런 터치 없이 어떻게든 세금으로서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지역인데 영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뭐가 좋냐. 그 대항해시대 오리진 같은 경우에는 그게 있거든요. 시세? 각 교역품마다 시세라는 게 있는데 그 세금을 안 무는 히온에서 지금 내가 무역을 하려 했는데 어, 히온에서 그 내가 보석을 가져갔는데 보석이 지금 시세가 구십만 원이네? 근데 세비야도 구십만 원이야. 말라가도 구십만 원이야. 발렌시아도 구십이야. 팔마도 구십이야. 근데 바르셀로나가 백이십인 거야. 약간 좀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무역을 하려 했었을 때 계산한 시세를 바탕으로 무역을 할 기회가 좀 높아진다. 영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영지가 적으면은 선택지가 좁아지거든요. 그냥 이 악물고 시세가 안 좋은 곳에 팔아야 돼. 근데 이렇게 영지가 많게 되면은 히온의 시세가 안 좋네. 어, 바르셀로나 가볼까? 어, 여기 백이십 원에? 개꿀이네. 여기서 팔면 되겠네. 약간 좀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애습이 상당히 좋다. 교육하기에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의미에서 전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카탈란 에난초가 괜찮긴 하겠지만 에스파냐가 가지고 있는 그런 지리적인 특성, 그리고 이제 영지가 많다, 그런 장점 때문에 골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으로 상인은 어떤 분을 추천드리냐? 알베다스 유일한 상기입니다. 그런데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좀 재미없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 알베다스가 코스탄티니에 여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서 코스탄티니에가 또 이제 그 영지고요. 여기 아리스칸디아 이쪽도 영지입니다. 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알제, 동지중해에서 놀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서지중해로, 이런 식으로 또 영지가 있어요. 이거는 뭐냐, 이 알제랑 이 코스탄티니에 여기 사이의 거리를 보세요. 어때요? 멀죠? 이 먼 것만으로도 충분히 이득을 볼 수 있거든요. 대항해시대 오리진의 교역 시스템은 이제 엄청나게 정교한 부분도 있지만 또 쉬운 부분도 있어요. 아이템을 사가지고 먼 곳에다 판다, 그런 것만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벌 수 있는데 이렇게 그 세금을 덜 무는 곳이 서로 이렇게 위치가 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솔직히 개꿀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상위 입장에서 상당히 좀 유리하게 적용될 수 있겠죠. 상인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오스만이 여러모로 편할 수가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선박을 만드는 데 있어 필요한 재료들은 전투를 통해서 가장 쉽게 입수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전투의 메리트는 부품 수집이다. 부품을 가장 쉽게 입수할 수 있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쉽다라는 기준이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나왔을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거는 조금 주목해 볼 만한 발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하고 싶다고요? 아, 그럼 하세요. 우리 이덕규 디렉터님께서 캐릭터의 외형보다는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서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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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마음이 시켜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덕규님의 그 말을 제가 배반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제 디렉터님이 말씀하신 거와 별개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캐릭터를 했으면 좋겠어요. 사전 서버를 선점하고 싶은데 태평양 일 서버가 막혀 있어가지고 선점을 못합니다. 그러면은 정식 오픈했었을 때 태평양 일 서버를 선택이 가능한가요? 라고 이렇게 질문 주셨어요. 캐릭터 생성 가능합니다. 제가 이거를 관계자분께 공식 오피셜로 답변을 받았어요. 문제는 이게 또 언제 또 닫힐지도 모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저랑 같이 태평양 일 서버에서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들은 캐릭터 생성 같은 경우에는 오픈 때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